시편 126편도 120편부터 시작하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126편은 찬송가 가사에도 들어가 있고 그 전체적인 내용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부분적인 절은 너무나도 유명하고 잘 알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5절에 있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라는 말씀과 6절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라는 말씀은 시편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많은 찬송가를 통해서 이 구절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가슴에 박혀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받아서 확신에 찬 찬양으로 들려지는 말씀이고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이 전제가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26편의 1절은 우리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시작되고 있지만 사실은 히브리 성경에서는 1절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제목이 1절입니다. 2절이 여호와께서라고 시작하는 우리가 흔히 1절이라고 하는 부분부터 시작되고 있는 것이 히브리 성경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있는 시편들은 전부 다 1절이 제목부터 시작이 됩니다. 제목이 중요한데요. 성전에 올라가는 이 노래는 순례자들이 다 같이 부르던 찬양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노래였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1절이 성경에 나와 있는 1절에 있는 것처럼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이 찬양을 불렀던 노래였기 때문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오면서 시온을 향하여서 걸어오는 그들의 발걸음을 생각하면 정말 이 시인이 부르는 것처럼 우리가 꿈을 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할 정도로 기쁨에 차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성전으로 올라올 때 정말 꿈을 꾸는 것 같이 기쁜 마음으로 성전에 올라오는 매 시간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인 사람은 시인이 노래하는 것처럼 꿈을 꾸는 것 같은 심정으로 교회에 왔었던 적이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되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교회를 올 때 꿈꾸는 것 같을 정도로 기쁜 마음으로 성전을 찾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그때라고 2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시온을 향해서 발걸음을 옮기고 하나님을 찾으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입으로 찬양을 할 때 그때 그들의 입에서는 웃음이 가득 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라는 것은 돌려보내실 때입니다. 주전 587년 이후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1차 귀환을 하고 그때쯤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벨론의 왕이 그들을 돌려보냈다고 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포로에서 돌려보냈다고 고백을 합니다. 1절에서 돌려보냈다라는 말은 마지막 6절에도 돌아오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126편 전체의 중심 단어는 바로 돌려보낸다라는 데에 있습니다. 4절에도 마찬가지로 돌려보내소서라고 이야기하고 그들은 돌아오는 거에 대해서 이 찬양을 부르는 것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오고 눈물에서 기쁨으로 돌려보내시고 빈손에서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는 이 모든 것들이 여호와로부터 그들에게 주어진 선물이라는 것은 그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위해서는 웃음이 가득하였는데 그 전에는 그들에게는 눈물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눈물과 슬픔을 웃음으로 바꿔주셨고 입에는 찬양으로 바꿔주셨던 겁니다. 1절과 2절은 개인들이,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부르는 찬양이었다면 3절과 4절은 다른 민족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여호와의 커다란 행사를 보고 감격하여 부르는 찬양입니다. 3절과 4절에서 다른 민족들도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4절에서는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126편 전체 중에서 4절이 가장 마음에 와닿습니다. 126편의 커다란 감동은 4절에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내 자신이 포로에서 돌아올 때 1절에서처럼 꿈을 꾸는 것 같고 6절에서처럼 빈손으로 갔다가 울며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올 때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러나 이 시인은 거기에서 머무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돌려보냄을 받은 것처럼 이제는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내 형제들의 그 남아있는 포로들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남방 시내같이 돌려보내주시겠다고 확신에 차서 그렇게 찬양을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내소서 보내소서라고 간구하는 이 찬양은 마치 보낼지어다라고 하는 명령령처럼 들려지기 때문입니다. 이 그들의 간구는 6절에 의해서 반드시라는 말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만으로 그치고 있지는 않나요? 이제는 우리들에게 행하신 그들 그렇게 커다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아직도 남아있는 우리 가족이나 친지들이 그런 포로된 상태에서 그들을 구출해 주실 것이라는 커다란 꿈으로 가득 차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에게 벌어진 그 일이 1절에 있는 것처럼 꿈을 꾸는 것 같았더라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는 그들에게도 꿈을 꾸는 것 같은 역사를 펼쳐 보이실 거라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입에는 하나님께서는 언젠가는 해주시겠지라고 생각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 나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찬양합니다. 더하기 아직도 남아있는 그들에게도 반드시 그러한 역사들을 이루어 주옵소서, 돌려보내 주시옵소서라는 찬양까지도 나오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남아있는 포로들을 향한 찬양이 우리 입에서 끊어지지 않을 때 결국은 그 눈물로 흘리며 씨를 뿌렸던 우리의 찬양이 반드시 기쁨의 단으로 돌아올 줄 확신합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반드시 기쁨으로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라고 약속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1절에서 돌려보내셨던 여호와께서 4절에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주소서라는 우리들의 찬양이 6절에 다시금 돌아오리라라는 확신으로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도 성전을 올라오면서 어떤 기쁨으로 올라오셨습니까? 분명히 우리의 그 발걸음 속에는 우리의 기도 제목이 반드시 들어 있을 줄 압니다. 기도 제목이 결코 헛되지 않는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오늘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남방 시내들이 흐를 때 죽어있던 많은 네게브 사막에서 꽃이 피고 풀이 돋아나서 많은 목축들이 자라나고 그 위에 양떼들이 뒤덮이는 사건이 벌어지는 것처럼 지금은 겨울이고 많은 것들이 무너져 있었던 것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들에게는 포로의 경험이 그들의 신앙을 더욱 단단히 하게 만들었던 것처럼 과거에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포로와 같은 신앙의 상태가 이제는 더 큰 일을 행사할 것을 믿고 간구하는 더 굳건한 믿음으로 발전했음을 우리 자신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그 울며 씨를 뿌리는 단계가 있어야 될 줄 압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것을 거부하는 그 순간 우리는 풍부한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을, 우리가 꿈을 꾸는 것 같은 그 기쁨의 시간을 우리에게는 펼쳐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눈물로써 기도를 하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찾는 발걸음이 오늘 126편 찬양을 불렀던 시인의 심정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꿈꾸는 것처럼 시온의 성전을 찾듯이 새힘교회의 성전을 찾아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 찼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우리 마음의 한 구석에는 그 눈물의 씨앗이 남아있습니다. 아직도 포로의 상태에 남아있는 가족들과 친지들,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에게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그렇게 커다란 행사를 그들에게도 펼쳐주셔서 그들도 꿈꾸는 것 같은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돌려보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반드시 우리가 지금 현재 울며 씨를 뿌리는 이 시간이 헛되지 않고 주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는 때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고 저 사막 같은 남방도 시내로서 적셔주시듯이 우리의 눈물이 주님의 은혜의 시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크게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찼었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시냇물이 넘치듯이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 차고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넘쳐 흐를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